너희는 우리로 말미암아 나타난 그리스도의 편지니 먹으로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으로 쓴 것이며 돌판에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육의 마음판에 쓴 것이라. 편지는 마음에 쓰는 거예요. 예수님이 우리 마음에 쓴 편지는 새 언약의 편지예요. 이 새 언약의 편지는 우리 예수님께서 기꺼이 죽으시고 우리를 살리셨기 때문에 새 언약의 편지가 우리에게 너무나도 좋은 소식이고 그리고 우리를 살리는 그러한 편지인 줄로 믿습니다. 현대인들은 말이에요, 하나부터 쭉 쌓아가지고 백까지 쭉 쌓으면 그래서 내가 하나님 앞에 나아간다고 생각을 해요. 그런데 아니라는 거죠. 완벽하게 살아가야 구원받는다는 거는 그게 율법 조문인 거예요. 그렇게 살아갈 수 없는 인간이라는 것을 확인시키시고 우리 예수님 오신 거예요. 그래서 우리는 부족하지만 누굴 믿음으로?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는 거예요. 그러므로 성도의 마음에 예수님이 쓴 편지가 뭐냐? 새 언약의 편지다. 여러분을 보니까 예수님이 느껴져요. 예수님의 편지이기 때문에. 예수님의 편지로서 사랑을 전하시고 그리고 그 사랑 나눔 속에서 주님의 더 큰 사랑 나눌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옛 언약의 율법 조문을 따르면 예수님의 편지가 될 수 없지만 새 언약의 예수를 믿고 따르면 예수님의 편지가 될 수 있다. 아멘.